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산신국사입니다.
선생님, 이번 영상은 어떤 말씀을 해주실 건가요?
예, 천도, 천도제란 뭔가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 드리고 싶습니다.
어, 네.
어, 부산에서 올라오시는 분이 있습니다.
음,
근데 연세가 좀 드신 분인데 그 집안에 늘 모든 일이 안 되는 거예요.
네.
십 년, 십오 년.
어,
근데 여기 점을 보러 왔는데 이렇게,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점을 봤죠.
네.
근데 어깨 위에 여기 여기 하나씩 있고 머리에다 가슴 딱 네 명이 이렇게 네 명이 앉아 있어요. 네 명이.
어,
그 영가들이, 귀신들이 나 뭐 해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들이 늘 막죠. 귀신들이, 영가들이.
어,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있네. 얘네들이 늘 막습니다. 이 집안 일을.
네.
그러면 이거를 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천도제를, 하, 천도제를 하면 됩니다. 그랬어요. 퇴마는 몸 안에 들어가서 빼내는 게 퇴마고, 천도제는 겉에 있는 거 보내는 게, 영가들 보내는 게 천도제입니다.
어, 차이가 있나요?
차이가 많죠?
그것도 빙의 아닌가요?
빙의, 빙의가 아닙니다.
붙어있는,
겉에 있는 겁니다.
아,
몸 밖에 이렇게 겉에 거주하는 겁니다.
네네.
몸 안에 들어오면 그건 퇴마뿐이 없습니다.
어,
근데 겉에 이렇게, 거, 이렇게 보면 보입니다. 이렇게 어깨 위에 올라탄 게.
어,
옷 입은 거 보, 보, 내가 설명해달라면 다 설명해줘.
어,
머리 모양은 어떻게 했고, 지금 어떻게 웃고 있고 어떤 말을 하는지 제가 다 봐서 다 일러줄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게 이제 천도제인데 내가 설명을 했어요.
네.
내가 이렇게 이렇게 있다. 그러니까 본인이 그 임신했다가 없앤 애들도 두 명이 있고요. 그 태령이죠.
아, 네.
걔들이 양쪽 어깨에 올라탄 거고요. 두 명은 이제 나머지 귀신들이 올라타 있는 거고.
어,
그래서 이제 그, 그거 지적을 했습니다. 이 귀신 때문에 당신이 이렇게 안 풀린 거고 안 되는 겁니다. 당신 자손들까지 안 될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 아들이 서른여덟이 넘었는데도 장가를 못 간답니다.
음,
대학도 좋은 데 나오고 다 했는데 딸은 마흔이 넘었는데 시집을 안 간답니다. 왜요? 얘네들이 늘 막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걸 설명을 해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이 뭐라냐면 그러면 해결책을 달라는 겁니다. 예, 그거는 천도를 하면 됩니다. 그랬습니다.
음,
천도는 평생 딱 한 번만 하는 겁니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영원히 끝납니다. 두 번, 세 번 하는 거 없습니다. 하고 이제 설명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제가 천도제를 평, 여러 번 해봤답니다.
절에서도 해보고 어디서 다 해봤대. 근데 왜, 왜 남았냐는 거예요. 여기 내 몸에 왜 있냐는 거죠. 그때. 그거는 잘못된 천도제라 말씀드렸습니다. 자, 한 번에 영원히 종료를 시키, 시켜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티비, 티비에서 보면 저승사자 티비에서 나올 겁니다, 아마. 실제 보면 똑같이 생겼습니다. 왜? 천도제를 하면 이 저승사자가 내려옵니다. 그 영가 데리러 온 겁니다. 영가가 저승에 혼자 못 갑니다. 인간들 세상에서 왔다 갔다 사는 게 이게 이승입니다. 그 저승 가서 닦아야 되겠죠. 그러려고 여기 데리러 온 겁니다. 저승사자가. 데리러 올라가면 끝난 겁니다. 이게 천도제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 거기 가서 업장을 어마어마하게 잘 닦겠죠. 그 자기가 이승에서 못 이룬 거 저승에서 닦으면서 다 업장을 닦으면 자격이 주어집니다. 그럼 딱 한 가지 물어봅니다. 너 뭐 할래? 그러면 그 영가가 뭐라고 그럴까요? 나 이거 할랍니다. 그럽니다. 그러면 환생을 할 겁니다. 환생을 해서 그 집안에 태어날 겁니다. 그래서 자기 소원을 이룰 겁니다. 물론 과, 기억은 다 없어지겠지만 이게 천도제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 년에 왜 두 번, 세 번 합니까? 한 번 하면 영원히 종료시키는데 그 집안이 그 후로 되게 잘 됐습니다. 딸 시집 갔죠. 아들 좋은 여자친구 만나서 지금 잘 사귀고 있죠. 남편 하는 일 잘 되고 있고, 여자분은 그 허리가 맨날 아프고 뭐 병원 가도 치료도 안 되는 거 완벽히 소멸이 됐죠. 이게 천도제입니다. 이게 천도제는 되게 간단한 겁니다. 좋은 날 잡아서 진행하면 귀신들 영가들 다 불러다가 다 해서 저승사자 내려서 다 딸려 보내면 이게 천도제입니다.
어, 선생님, 그러면은요, 뭐 이게 비, 이제 빙의하고는 좀 다르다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예. 예.
어, 그러면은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뭐, 아, 나는 사업만 해도, 장사만 해도 잘 안 되고 망하는 분들도 많고, 뭐, 하는 일마다 잘 안 풀리는 분들이 많잖아요.
예.
그러면 그런 분들도, 어, 사주팔자, 뭐, 뭐, 어떤 분들은 뭐 사주팔자가 잘못됐다, 아니면 뭐 귀신에 씌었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영가 그 천도제를 안 해서 그런 일이 생길 수도 있는 건가요?
예, 많죠. 어, 늘 어딜 가면요, 늘 따라다닙니다.
아,
귀신이 따라다닙니다. 그 영가가. 그래요. 영가가 따라다니면서 뭐냐면, 내가 영업집을 하면, 예를 들어 커피숍을 하든 뭐를 하든, 입구를 막아버립니다.
네, 네,
안 되죠. 사업을 하면 또 따라다니면서 막아버려요.
네, 네.
이게 천도제입니다. 이게 사실은. 이걸 쫓아보내면 어떻게 될까? 아무 나한테 방해되는 그 누구도 없지 않습니까? 그 내가 잘 풀리겠죠.
이게 천도제예요, 이게. 다른 건 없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진짜 많고 많아요. 그러면 나 허리가 아파요. 목뒤가 되게 많이 땡겨요. 뭐, 뭐가 여기 며칠 진짜 아파요. 병원에 가도 뭐도 안 나옵니다. 그래. 그게 다 겉에서 귀신들이 장난을 치는 겁니다. 영가들이. 그래서 이건 천도제 한 번만 하면 영원히 끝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께 제가 말씀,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는 일이 안 되고 이것저것 해도 안 되고 불편하고 뭔가, 뭔가 좀, 좀 이상하고, 그죠? 이런 사람 되게 많, 많아요. 고민하지 마세요. 그러면 제가 그, 그 자리에서 정말 시원하게 깨끗하게 해결해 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이런 영가들 때문에 고통받지 마시고 전화 문의 하세요. 이상 산신국사였습니다.